불타는 장미단 시즌투의 손태진이 대담한 약속으로 현장을 흔들었다. 전설적인 가수 정수라와의 트롯밤에서의 대결을 앞두고 손태진은 워터밤보다 더 뜨거운 트롯밤에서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만들 예정이다. 페스티벌의 아이콘으로 떠오르는 손태진은 전설적인 가수 정수라와의 일 일 대결을 통해 트롯밤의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킬 것이다. 정수라와의 대결을 앞두고 손태진은 패배자의 물총 목욕 벌칙을 보고 긴장감을 드러내며 만약 제가 지면 상의를 벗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라고 말했다. 엠씨 박나래는 상의 탈의하실 건가요? 라며 격려했고 양세형은 흰옷이라서 젖으면 속살이 보일 텐데요 라며 덧붙여 손태진을 당황하게 만들었다. 패배할 수 없다는 결심으로 손태진은 윤종신의 본능적으로를 선택해 검은 재킷을 입고 따뜻한 저음으로 여성들의 마음을 겨냥하며 남성미를 발산했다. 특히 손태진은 랩 파트에서 깜짝 랩을 선보여 모두를 놀라게 했다. 에녹은 손태진이 쇼미더머니에서 세계 왕관을 목표로 하는 것 같다고 말하며 래퍼 태진의 등장을 높이 평가했다. 엠씨 박나래는 손태진 오늘 너무 섹시해요라고 하트 눈빛을 보냈다. 정수라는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로 대응하며 첫 소절부터 현장을 파티로 변모시켰다. 더불어 폭발적인 보컬로 후렴구에서 모두가 함께 노래하고 춤추게 만들었다. 손태진과 정수라가 각각의 공연을 마친 후 엠씨 박나래는 긴장된 표정으로 결과를 발표했다. 이 대결의 승자는? 스튜디오는 숨죽이며 기다렸다. 손태진은 땀방울이 이마에 맺히고 심장이 두근거렸다. 정수라! 박나래가 외쳤다. 스튜디오의 박수와 환호가 터져나왔다. 손태진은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정수라를 축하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약속을 기억해내고 침을 삼켰다. 양세형이 빠르게 상기시켰다. 손태진, 약속 기억나죠? 손태진은 얼굴이 빨개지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천천히 검은 재킷을 벗으며 흰 셔츠를 드러냈다. 스튜디오는 환호와 응원을 보냈다. 태진, 태진, 태진 함성이 울려 퍼졌다. 깊은 숨을 내쉬며 손태진은 셔츠의 단추를 하나씩 풀기 시작했다. 마지막 단추를 풀자 무대의 분무기가 작동하여 가벼운 안개를 만들었다. 탄탄한 몸매를 드러낸 손태진은 안개 속에서 섹시하면서도 예술적인 이미지를 연출했다. 환호와 박수 소리는 이전보다 더 커졌다. 엠씨 박나래는 놀란 눈으로 와, 손태진, 당신은 멋진 목소리뿐만 아니라 멋진 몸매도 가지고 있네요. 라고 감탄했다.
승자인 정수라도 인상 깊었다는 듯이 장난스러운 미소로 말했다. 태진 씨, 저를 감사해야 할 것 같아요. 당신의 몸매를 뽐낼 기회를 드렸잖아요. 손태진은 약간 당황했지만 전문성을 유지했다. 그는 관객에게 인사를 하며 감사합니다. 이 공연이 제 목소리뿐만 아니라 이 대회에 대한 저의 결심도 보여주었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했다. 에녹은 웃음을 참지 못하고 이제 프로그램 이름을 플레이밍 머슬 클럽으로 바꿔야 할 것 같아요 라고 농담을 했다. 마지막으로 손태진은 다시 옷을 입었지만 이 순간은 확실히 플레이밍 로즈 클럽 시즌투의 가장 기억에 남는 하이라이트 중 하나로 남을 것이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